메뉴, 첫 번째 메뉴 강의 일보를 클릭하시면 강의 일보 스케줄 화면에 들어올 수 있는데요. 이 강의 일보는 하루하루의 일정을 표시하는 목록이 있고요. 두 번째는 강의 달력이 있습니다. 스케줄러고요. 달력 형태의 강의 스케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의 일보에서 아까 우리가 앞서 등록한 강사와 그리고 거래처 프로그램을 가지고 해당 강사를 그 거래처로 강의 파견을 보내는데 어떤 강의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추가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빈 줄, 빈 일보가 하나가 생성이 되고요. 이곳에서 강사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해 주시면 빈 입력칸이 나타나는데 이름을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점점 그 목록이 나타나는데요. 정확한 목록이 될수록 목록은 줄어들고요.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강사가 등록이 되고 나이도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거래처 부분도 동일한데요. 거래처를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서 아까 등록한 거래처, 아까 강사 등록할 때와 마찬가지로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목록이 나타나고요. 나타나는 데서 저장하기를 눌러주시면 입력이 됩니다. 이것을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쉽게 하는 방법은 프로그램 등록하는 것에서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클릭을 하시면 입력칸이 나타나고요. 앞서 우리가 등록한 프로그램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목록이 나타나고요. 가장 상세하게 입력을 하시면 목록이 하나만 나타나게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여러 개의 목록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상태던 하나만 나타나는 상태던 키보드 위아래 키를 이용하시던 이렇게 움직여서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상태 선택을 엔터 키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바로 입력이 되면서 커서가 저장하기 위치로 갑니다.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엔터 키를 눌러주시면 바로 저장이 되죠. 그럼 마우스를 이용해서 선택, 저장하기 누르지 않으셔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장이 되는데 여기서 엔터, 엔터, 엔터 이렇게 두 번 눌러주시면 바로 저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명의 강사가 두 가지 프로그램을 가지고 한 곳의 거래처로 이제 파견 간 것을 기록했는데요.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되면 아까 우리가 프로그램 등록할 때 강사료와 수수료 부분을 등록했습니다. 그것이 이쪽에 나타나면서 즉 이 해당 강사료를 지급해야 될 부분, 수수료를 제외한 부분에 대한 이렇게 값이 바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만약에 강의료가 이 회당 변경이 되었다 하면은 이렇게 바로 입력해서 엔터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실 수 있고요. 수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강의를 나갈 때 중요한 것이 이제 시간인데요. 이곳에서는 시작 시간을 등록해 줍니다. 네, 시작 시간 값은 이렇게 시간 값으로 등록을 저는 미리 해놨는데 이 시간 값을 사용하지 않고 뭐 1회차, 2회차 이런 식으로 등록해서 운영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알아보기 쉽게 뭐 08C 이런 식으로 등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방법은 프로그램 관리 메뉴의 시간 관리에서 삭제하시거나 그리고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추가하셔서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강의 일보에 와서 보면요. 시간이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이 두 가지의 강의가 같은 시간에 진행이 되었다 할 경우에 그 두 가지 선택해 주시고요. 8시 이렇게 하나만 입력해 주셔도 두 개가 다 입력되는 방식으로 선택해서 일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시작 시간에만 해당하는 건 아니고요. 거래처나 프로그램도 동일하게 이렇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강사의 강의 일보를 기록을 했는데 이 강사가 보통 강의를 나가면 한 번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뭐 계약을 통해서 10번 아니면은 뭐 10회차, 20회차 아니면 뭐 5번 이렇게 회차를 정해놓고 강의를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선택한 후에 하나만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뭐 두 개 선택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복사 기능을 통해서 이 강의 나갔던 내용과 동일한 내용을 다른 날짜에 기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날짜에 바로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록을 하면 날짜가 앞서 우리가 복사에 선택했던 날짜로 자동으로 변경이 되고 이렇게 기록된 것이 복사돼서 넘어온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하루 전의 것과 오늘 것 이렇게 확인해 보면 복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oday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시 오늘 날짜로 돌아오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잘못 기록된 강의 내용이 있다 그러시면 선택하신 후에 삭제 버튼 눌러주셔서 매우 쉽게 삭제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강사가 이렇게 강의를 하고 나면 계약되어 있는 회차만큼 강의를 하고 뭐 우리가 주급을 주던지 월급을 지급을 하던지 아니면 강의할 때마다 회차마다 강사료를 지급을 하던지 이렇게 강사료를 지급하게 될 텐데요. 그것은 지급 부분을 선택하신 다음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급 내역이 기록이 되고 미지급 내역이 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시 취소할 때는 이것을 0으로 바꿔주시고 저장하면 지급이 취소가 되고요.
만약에 주급이나 월급으로 지급을 하게 됐다 하면은 기간조회 일보 기능을 통해서 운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1일부터 말일까지를 검색을 하시면 지금 앞서 우리가 테스트 통해서 강의를 3건밖에 등록하지 않았지만 굉장히 많은 강의가 있겠죠. 이곳에서 강사를 검색해 주시면 해당 강사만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전체 선택해 주시고 지급할 금액이 18만 원인 것을 확인한 다음 지급을 하셨다 하면 선택 지급 버튼만 눌러주시면 해당 일보 강의 내용이 모두 지급 상태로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강사에 대한 강의 스케줄을 등록을 했는데요. 스케줄러를 눌러보면 그리고 그 달에 어떤 강의들이 있다, 어떤 강의들이 있다 이렇게 일괄적으로 한 번에 다 보여지고요. 이렇게 배정된 스케줄들을 가지고 강사가 가서 강의를 한 후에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프로그램 운영일지, 이제 보고서를 자신의 홈페이지를 통한 마이페이지에서 등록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들은 프로그램 관리의 운영일지에 가보면 이렇게 오늘 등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아직 데이터가 없다는 것은 강의 후에 이제 강사가 아직 보고서를 등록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보고서를 등록하는 방법은 강사로 로그인을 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강의 일보에 대해서는 이렇게 알아봤고요. 일보 통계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일보 통계 기능, 통계 메뉴에 들어오면 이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기간에 그리고 강의가 몇 건 있었는지, 그리고 강의료는 얼마고 수수료는 얼마였고, 그리고 내가 강사들에게 강의료를 얼마나 지급을 했는지에 대한 것을 통계를 통해서 그래프와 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직접 이제 강사로 로그인을 해서 해당 강의에 대한 프로그램 운영 일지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